안녕하세요. 반다이캠핑입니다. 저희 지금 그 타프 앤 룸텐트, 어닝을 대체할 타프 앤 룸텐트 이제 공동구매, 뭐 사전구매 진행되고 있는데요. 반응이 되게 뜨겁습니다. 그래서 저희 1차 생산 들어가고 일주일 만에 바로 2차 재생산 들어갔거든요. 그 유튜브 이렇게 설명드리는 영상에 보면 댓글에 이제 스타렉스 스타리아만 되느냐, 또는 카니발에 타프레일 설치할 수 없느냐, 뭐 이제 이런 문의들 많이 있으셨거든요. 그런데 현재까지 확인된 걸로 타프레일은 스타렉스와 스타리아만 설치가 됩니다. 카니발이나 이제 그 이하 사이즈의 SUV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닝 레일이 아니라 이제 흡착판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제가 답변을 달아드렸는데, 그게 어떻게 사용되는 건지 너무 궁금해 하셔서 흡착판을 준비를 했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고, 뭐 레일이라든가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C타입 캠핑카들에 레일만 설치할 수 있느냐, 레일 설치 여부는요, 저희가 지금부터 계속 또 그 샘플링을 해서 설치할 수 있는 차량 없는 차량은 저희가 구분해 가지고 계속 공지를 할 거고요. 어닝 레일이 없어도 이 타프하고 룸텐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지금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여기 요게 지금 인터넷에서 구입한 흡착판이거든요. 타프 흡착판 검색하면 나오는데, 뭐 제가 듣기로는 뭐 한 2만원 정도 되는 오가와인가 하는 일본산도 있다고 들었는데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것 같아요. 요거 하나에 2,800원씩. NIP 아웃도어, 네, 어디서 많이 보던 브랜드인데 캠핑용품 쪽. 요거 두 개 2,800원씩에 이제 구입을 했고요. 요걸 이용해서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보일까요? 이렇게 딱 놓고 누르면 예, 굉장히 탄탄하게 붙어 있고요. 쪽도 네? 아, 이렇게 해서 혹시 길이 조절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스트링도 하나 준비를 했어요.
흡착판 사용할 거니까 심지는 떼어내고요. 짧은 쪽이니까. 지금 흡착판 두 개로 잡았는데요. 잡았는데 이제 요 정도의 흔들림이 있어요. 우리가 레일하고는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카라비너 때문에 유격이 생겨가지고 조금 더 흔들리는 것 같아서, 왜 제가 이제 다른 회원님들 정보를 보면 카라비너로 잡지 말고 악어 집게, 타프 집게를 잡아가지고 바로 직결하면 좀 더 흔들림이 없다는 얘기를 듣기는 했었는데, 우선은 흡착판 두 개 가지고 타프가 고정이 되는데요. 레일하고는 강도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때는 스트링을 야외에 있을 때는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 흔들림은 있지만 어쨌든 타프 천장이 지금 버티고 있어서 일반 타프처럼 축 처지거나 그냥 쓰러지거나 하지는 않고요. 좀 더 강하게 쓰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스트링을 이렇게 잡아주면 튼튼하게 될 것 같습니다. 흡착판 저도 지금 처음 이렇게 붙여봤는데 요거는 조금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지만 작은 차량에도 짧은 면을 이용해서 흡착판 이용해서 타프하고 룸텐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프 레일만큼 강하게 잡아주지는 못해도 타프 자체가 지붕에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일반 타프 사용하는 것보다는 훨씬 편리하죠. 이것도 지금 어쨌든 간에 스트링을 하지 않고 이게 지금 버텨주고 있는 거니까, 네, 이게 지금 버텨주는 힘도 이 정도는 되는 거고요. 타프 흡착판 이용해서 레일 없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 전시장 만들고 있는 공간이고, 이제 바로 위에 저희 그 AS 센터, 이런 단품 같은 거 설치할 수 있는 AS 센터가 이제 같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차를 보니까 어닝 레일을 충분히 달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이렇게 저희가 20mm니까 충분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작자가 카니발은 설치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전화를 해서 왜 안 된다고 하는 거냐, 이거 설치가 될 만한데 혹시 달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원작자 쪽 회사에서는 여기에 원래 하이 루프가 들어갔었기 때문에 하이 루프가 이 문이 열리는 요 라인까지 하이 루프가 덮는답니다. 그래서 하이 루프가 설치된 차량들을 대부분 캠핑카로 만드니까 하이 루프 차량은 레일을 설치할 수 없다는 얘기였어요. 그러면 하이 루프가 올라가 있지 않은 이런 순정 차량은 레일 설치가 될 것 같은데요? 카니발뿐만 아니라 팰리세이드나 레이에도 어닝 레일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지금 흡착판을 이용해서 사용도 가능하지만 제가 이거 이번 주 다음 주는 이제 수원하고 부산에 박람회가 있어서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7월 첫 주에 카니발에 어닝 레일을 장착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해보고 만약에 여기가 장착이 되면 팰리세이드나 레이 같은 차량도 어닝 레일 설치를 해봐서, 저희 영상 찍어봤지만 어닝 레일만 설치가 되면 저 타프 쓰기가 너무 편하잖아요. 그래서 카니발은 제 생각에는 될 것 같으니까 요거는 카니발에 어닝 레일 설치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은 제가 한 2주 정도만 시간을 두고 다시 한번 판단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설치를 해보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